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유한민 목사님 왔는데 찬양 인도자. 예, 알았어요. 그러면 목사님 알아서 하셔요. 나 몰라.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감사합니다. 1시 50분까지 찬양 인도하라고 해서 지금 이 시간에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 오늘 오후 성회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는 놀라운 그러한 성령 충만한 시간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까요?
목사님 설교 하시고 나서 내가 하는 거예요? 누가 하는 거예요?
네, 내가 하고 난 다음에.